첫째, 아, 윤 대통령의 경험과 지식은 한 나라의 통치자로서 낙제점입니다. 둘째, 공감 능력이 낮을 거라 예상은 했지만 이렇게 심각할 줄은 몰랐습니다. 지금 국민들이 어느 지점에서 괴로워하는지 윤 대통령의 마음에는 느낌으로 자리 잡지 못했습니다. 셋째, 윤석열 대통령의 자존감은 상상한 것보다 훨씬 더 낮은 것 같습니다. 별것도 아닌 단어를 굳이 크라우드 매니지먼트라는 영어로 쓰기, 마음에 들지 않으면 격노로 일관하기, 자신을 믿지 못하고 무속에 의존하기. 지금 우리 앞에 김건희 씨 이름이 더 많이 보이지만 문제의 본질은 철학 없고 아는 것 없고 공감 능력 없고 자존감 낮은 윤석열 대통령이라는 사실을 잠시도 잊어서는 안 됩니다. 조기 종식의 더 큰 목표, 목적은 멈춘 국가 시스템을 복원하는 것입니다. 조국 혁신당이 맨 앞에서 맨 마지막까지 싸우겠습니다.